안녕하세요. 농톡스 박수현입니다. 전쯤에 오이 심부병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그때 마지막에 농약과 혼용 관계를 설명드리면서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내용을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한 이천칠 년에 그 이학 박사 학위를 했는데 미생물을 전문으로 해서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 오늘 이렇게 주, 제가 이렇게 준비한 거는 저희가 지난번에 그 영일바이오 폴리옥신 D랑 바실러스 아밀로피켄시스 혼용 테스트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앞에 성수는 약간 달랐는데 결과적으로 혼합, 혼합을 해서 한 거나 안 그러면 혼합 안 한 거나 결국은 큰 차이가 없었다는 거를 그 박사님이 테스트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부연 설명 부탁드릴게요.
농약 저항성 관련해서 실험을 하려고 하면 우선은 저 농약별로 그 농가들이 사용하는 그 이 적정한 농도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그 실험을 할 때는 농가에 추천하는 그 농도가 아니고 그보다 훨씬 더 높은 농도,
거의 뭐 열 배 이상 하셨대.
열 배, 네, 열 배 정도를 저희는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실험을 할 때는 그 멸균 증류수에 그 예를 들어서 농가 추천량이 천 배다.
예.
그러면 우리는 이제 멸균 증류수에 그 농약이 백 배량이 되게끔 희석을 해서, 그래서 그거를 이십사 시간 shaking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균을 그, 그 처리한 농약에 처리한 그 균이 얼만큼 살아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방법.
음. 아. 그러면 이십사 시간 shaking을 하고 그 petri dish에는 며칠 키워요?
네. 보통 뭐 바실러스류들은 이십사 시간 정도면 가능합니다.
음, 그 제가 예상했던 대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농가들이나 안 그러면 농가를 지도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받아들이는데 어떤 분들은 잘 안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를 했던 겁니다.
어, 약간 예상은 됐는데, 그런데 이제 폴리옥신 D도 역시 이제 저항성이 상당히 강하게, 예, 나온 걸로 고려 결과가 나왔죠.
뛰어나다. 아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동영상 잘 보셨죠? 요 장 박사가 아, 미생물 개발도 하고, 아, 저희 거 큐씨도 해주고 저희가 미생물적인 거에 의뢰를 하면 잘 답을 해주시고 실험을 해주시는 분입니다. 자, 타이틀을 살균제 영일바이오와 미생물 살리다스의 혼용 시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아, 요, 요거는 저희가 지난, 지난 시간에 보였던 타이틀이고요. 이건 살리다스 바실러스 아밀로피켄시스 균이고요. 요건 영일 잘 아시는 영일바이오입니다. 어, 요거는 저, 제가 고전에 어, 한 달 전쯤에 오이 심부병 예방과 치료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던 건데 뭐 많이들은 안 보셨더라고요. 어, 덩굴마름병 증상은 이렇게 나옵니다. 덩굴마름병, 그 stem blight, blight라고 하는데 심부 증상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통상적으로 어, 농가들이 이렇게 돼서 벌써 어, 오이, 오이 과에, 오이 과에 그 표가 난 것들에 대해서 벌써 오이가 수확이 돼 가지고 이런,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 사실은 가슴 아픈 일이죠. 어, 잘랐을 때 이런 현상들이 생기죠. 근데 이파리에 이렇게 먼저 나오거든요. 이때 빨리빨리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 지난번에 했던 거니까 넘어가기로 할게요. 이런 증상들이 나오, 나옵니다. 그래서 덩굴 마른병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대응을 하라 설명을 드렸냐 그러면 영일바이오 오백 배, 잔류프리 어, 천 배 이렇게 해서 살리다스와 혼용 살포를 합니다. 이제 농가들 얘기나 안 그러면 어, 다른 사람들 그 지도하는 사람들 얘기가 혼용을 했을 때 그, 요 살리다스라고 하는 요 미생물이 요것들에 의해서 죽지 않는가에 대해서 어, 여러저런 이제 그 의문들을 가지거든요. 어, 저희가 실험을 했습니다. 살균제와 미생물 혼용을 했을 때 미생물이 왜 안 죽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영일바이오와 잔류프리는 살곰팡이성 농약이에요. 곰팡이. 어, 요, 요 놈은 세균이죠. 그래서 polyoxin D거든요. Polyoxin B 아니고 D. 그래서 살리다스는 금방 얘기한 것처럼 어, 세균류예요. 그래서 진균류 방제에 사용되는 영일바이오나 잔류프리는 어, 세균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polyoxin D는 곰팡이 갖고 있는, 곰팡이들이 갖고 있는 키틴 딱딱한 거 있죠. 그거 형성을 억제를 해요. 억제를 하거나 그거를 인터셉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바실러스 계열은 키틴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아, 난소가 없어가지고 임신을 못하는 거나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살세균성 마이신 계열인 polyoxin D가 세균을 방, 한테 어떤 역할을 못한다. 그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실험을 저희가 해봤습니다. 비에이, 비에이라고 하는 거는 Bacillus amylopicensis, 저희 제품으로는 살리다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 원액을, 어, 원액을 테스트 한 거고요. 얘만 단독으로 했을 때는 십의 팔 승 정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영일바이오를 섞어서 영일바이오를 좀 진하게 해가지고 백 배 정도로 희석을 했을 경우에는 구 점 삼 곱하기 십의 칠 승, 성수는 다르지만 뭐 유사하다고 보면 됩니다. 십의 팔 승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고 큰 차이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천 배를 했을 때는 칠 점 구 곱하기 십의 칠, 칠 승. 그래서 이제 일반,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오, 뭐 숫자가 왜 이래 이러는데 실질적으로 어, 요 앞에 붙어 있는 숫자는 일하고 구하고는 뭐 차이가 있다 치지만 거의 팔하고 구 정도 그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영일바이오랑 미생물을 섞었을 때, 어, 그 저항성에 대해서는 서로 상호작용이 별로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마 상호작용, 상호작용이 있는 거는 영일바이오를 만들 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계면활성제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지, 폴리옥신 D 자체가 세균을 죽이거나 어떤 생육을 억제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얘기죠. 이건 테스트한 사진입니다. 이거는 어, 요 균 백 퍼센트를 넣었을 때 테스트했던 그런 사진인데, 아까도 설명한 것처럼 한 십팔 시간 경과했을 때 그렇게 나온 겁니다. 저희 그 백 배, 그 다음에 얘도, 얘도 백 배 이렇게 해서 이십사 시간 후에 발생한 균체를 카운팅을 하기, 했, 했던 그런 사진을 찍어 놓은 거고요. 얘는 요거 백 배, 얘 천 배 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여기 나온 것처럼 칠 점 구 곱하기 십의 칠성, 백 배 했을 때는 구 점 삼 곱하기 십의 칠성, 큰 차이 없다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어, 아, 영일바이오랑 잔류풀이, 그 다음에 저희 비에이큐 살리, 살리다스 같은 경우는 혼용을 해도 지장이 없다는 그런 내용이 되죠. 어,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그래도 계면활성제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따로따로 치는 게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농가가 어, 재배를 하다 보면 그런 날이 드물, 찾아내기가 어렵죠. 그래서 웬만하면 혼용을 하고, 저는 여기에 살충제까지 넣어가지고 혼용을 하라고 권해드립니다. 어, 뭐 영양제까지 넣어서 하라고 얘기를 드리죠. 어, 농사는 타이밍이죠. 그죠? 그래서 음, 혼용을 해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을 시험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쁘니까 혼용해서 사용해도 괜찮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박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